오늘 파자마 파티 하기로 했어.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놀고 있어.
야, 오늘 어디 집에서 갈 거야?
우리 오늘 여기서 잘 거야. 여기 너네 여기 있어.
너무 크지 않니?
얘들아, 얘들아, 너네 팬 뭐뭐 있어? 부자 대결에서 이긴 사람이 갔다 오자. 아니, 진 사람이.
야, 진 사람이 갔다 와야지. 야, 얘들아, 우리 이제 자자. 나 졸려. 잘 가. 나 잘 자.
나는
어, 아, 안녕, 나 갈게.
야, 너네 코 골지 말고 자라. 잘 자. 아, 목말라. 아, 잠 물 마셔야. 뭐야? 야, 지금 새벽 2시야. 뭐해, 여기서 안 자고. 양호야? 얘 서서잖아?
같이 가자.
야, 일어나봐.
같이 가자.
어딜?
내가 오늘 죽었거든. 근데 외로워서 같이 데려가려고.
소리야. 야, 야, 죽었다.
나 혼자 외로워.
외롭다고? 아니, 왜, 아니, 왜 그래, 왜 그래? 살려주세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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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세요!
오케이. 빨리 와. 우리 같이 가야지.
아, 안 돼, 안 돼, 오지 마, 오지 말라고.
나 거기서 혼자 심심할 것 같단 말이야.
아니, 아니, 거기 가서 친구들 사귀어.
같이 가자.
우리 거기 가갖고 친구 사귀라고.
나 심심해. 친구 한 명 데리고 가야지.
거기 가서 친구 사귀라고. 저리 가.
난 지금 같이 있는 친구 데리고 가고 싶어.
아니, 아니, 그럼 다른 애 데려가. 나는 죄가 없어. 아,
빨리 와.
안 돼, 야, 야, 야.
같이 가자. 가자, 리쓰야.
우리 다시 강압.
응. 야,
<laughs>
다음 타겟은 누구야?
다음 타겟 가장 먼저 있는 놈 죽여야지.
응.
그래?
어? 아우, 냠냠냠냠냠. 우, 치킨 맛있다. 냠냠냠냠냠냠.
얘들아,
맛있다, 치킨. 냠냠냠냠.
일어나봐. 얘들아, 일어나봐.
우와.
일어나봐. 따라와.
뛰어. 오케이, 살았어. 가야, 뛰어.
함정사다.
아, 야.
아, 시끄럽네, 진짜.
너 때문에.
개 시끄럽노.
<laughs> 이제 다
뭐야?
같이 가자.
뛰면 돼.
같이 가자.
언니도 우리랑 같이 가자, 언니.
에이다.
언니 따라와, 우리 같이 가자, 이제.
무서워. 에이다, 씨발.
언니, 우리 이제 우리 한 편이야, 언니. 우리 팀이라고. 이제 그 녀석들도 다 타고 우리들이 다 같이 가는 거야. 우리 외롭지 않을 거라고.
얘네 미쳤나봐.
알겠지?
얘네 미쳤나봐. 얘네 미쳤나봐.
언니 일어나봐. 우리 같이 가자.
얘네 미쳤나봐.
야, 쿠키야, 우리 같이 튀자.
그래.
가자.
야, 야, 내가 하나 장만해놓은 차 있어.
저기 있다.
미쳤나봐, 얘네들.
어, 야,
아이, 이게 내 한증이다.
데려가자.
살려줘.
아, 진짜.
죽지. 시간 이제 우리
네. 야, 얘들아, 우리 이제 영어 죽일까?
가자.
응?